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히키코모리 은둔형 외톨이죠. 여자가 더 많았습니다. 이 영상에 댓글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 일본하고 우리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죠. 일본의 최근 조사에 따르면 일본 내각부에서 작년 십일월에 조사를 했습니다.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를 기준으로 했을 때 백사십육만 명 정도 된다고 추산을 했습니다. 그리고 십오 세에서 삼십구 세 이 점 공오 정도. 그러면 백 명 중에 한 두 명 정도 되는 거죠. 사십에서 육십사 세 같은 경우는 이 점 공이. 이것도 백 명 중에 한 두 명 정도 되는 거예요. 이것도 일본에서는 많다고 심각하게 보고 있고 사회적 문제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우리나라에서 아마 이게 처음으로 제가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정부에서 보건복지부 자료고 십구에서 삼십구 세 고립 은둔 청년을 조사를 했더니 우리는 오 퍼센트가 나왔어요. 오 퍼센트. 일본은 이 점 공오 나왔다니까요. 십오에서 삼십구 세에서. 그러면 우리가 대략 이 점 오 배가 더 많은 거예요. 원조 국가인 <laughs> 히키코모리 원조 국가인 일본을 우리가 뛰어넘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참 보면 안 좋은 거는 일본을 잘 따라갑니다. 그리고 그걸 넘어서죠. 참 대단한 나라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또 내용을 좀 더 보시면 여성 은둔형 외톨이 비율이 일본에서는 지금 높아지고 있습니다. 원래는 히키코모리 문제는 남성의 것으로 여겨졌대요. 사 년 전 발표된 조사에서 사십에서 육십사 세 같은 경우는 은둔형 외톨이가 사분의 삼이 남자였고 사분의 일이 여자였는데, 이번 조사에서는 같은 연령대 응답자 중에서 오십이 점 삼 퍼센트가 여성이었다고 합니다. 일본에서 뭔가 변화가 있는 거겠죠. 그리고 이번 조사에서 십오에서 삼십구 세 같은 경우 사십오 점 일 퍼센트가 여성 히키코모리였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칠십이 점 삼이 여자예요. 저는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게, 일단 비율상으로 본다면, 같은 여자로 본다면 한국 여자에 비해서 일본 여자들이 더 불리하다고 보이거든요. 일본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안정적인 일자리를 남자들한테 많이 몰아주잖아요. 그런데 일본 여자들이 비율이 더 낮아요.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일본 여자들 같은 경우는 막 보면은 빨리 결혼하라고 사회적으로도 압박도 엄청나게 가하잖아요. 그리고 여자력을 강조시키고. 하지만 한국 여자들은 오냐 오냐 우쭈쭈 공주처럼 컸잖아요. 대우를 받잖아요. 그리고 여자들한테 많은 뭐 할당제라든가 여러 가지 어? 여자 지원 관련된 것도 많잖아요. 우리나라는. 일본에 비하면 한국 여자들이 훨씬 살기 좋죠.
그런데 한국 여자가 비율상으로 더 높아요. 절대적인 수치도 높고. 혹시 이게 에프엠들이 뿌린 독 때문에 실제로는 피해를 받는 게 없는데 피해를 받고 있다라는 망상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 그러면서 스스로 고립되고 은둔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조금 들었고, 뭐 정확한 이유는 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리고 또 자존감이 너무 낮은 거 아닌가. 남들과 비교하면서. 실제 여기 통계를 봐도 뭐 미래에 희망이 없다 육십육 점 삼, 타인의 시선이 두렵다 육십이 점 영, 타인의 시선이 두렵다, 이게 자존감이 낮은 거죠. 그리고 대인 접촉에 대한 두려움 사십칠 점 팔, 지인 대면 두려움 사십사 점 이입니다. 자존감이 너무 낮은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요. 그리고 밑에 인터뷰한 걸 봐도 편의점에 가야 할 때도 항상 모자와 마스크를 쓰고 다니죠. 본인의 얼굴을 드러내기 싫다는 거죠. 그리고 휴대폰에 걸려오는 전화가 무섭고 내가 타인에게 전화 거는 것조차도 무섭습니다. 이렇게 인터뷰를 했어요. 한국 여자들보다 일본, 아니 한국 여자들보다 일본 여자들이 더 난이도가 높은 것 같은데, 근데 실제 히키코모리는 한국 여자가 비율이 높은 거예요. 나약한 거 아닌가? 상대적으로 좀 나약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너무 공주처럼 크다 보니까 자립심도 좀 부족하죠. 그래서 그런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정확한 이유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냥 하나의 그냥 가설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히키코모리가 혼자 생활하는 경우 삼십 점 일, 가족과 지인 등과 함께 생활하는 경우가 육십구 점 구예요. 그리고 혼인 상태 같은 경우는 구십 퍼센트가 미혼이라고 합니다. 정확하게 팔십구 점 오. 그러니까 미혼이 확실히 많아요. 그리고 대학교 졸업이 칠십오 점 사, 대학원 이상도 오 점 육이에요. 그러면 이거 두 개 합치면 팔십일 퍼센트가 고등교육을 받은 거예요. 고등교육을 받은 사람인데 지금 히키코모리로 지내는 겁니다. 그리고 이들이 어떻게 스타트하게 되었느냐. 모멘텀이죠. 응답자 중 가장 큰 고립 은둔 이유는 직업 관련한 어려움 이십사 점 일로 가장 높았습니다. 그 다음에 대인관계 이십사 점 오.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원인인 것 같은데 참 안타까워요. 에프엠들이 Girls can do anything을 외치면서 여자도 할 수 있다 이렇게 외치면서 결혼시장에서 여자도 증명해야 되는 시대로 바뀌었죠. 여자도 이제 증명해야 되잖아요. 옛날처럼 백수인 상태에서 결혼하기가 쉽지 않아요. 데려간다는 남자도 많이 줄었고. 그러니까 예전 같으면 <laughs> 취업 실패해도 결혼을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그게 힘들어졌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지금 히키코모리로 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참 많이 듭니다. 이 에프엠들이 평범한 여자들의 삶을 히키코모리로 지금 많이 보낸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댓글 보겠습니다. 미디어 언론이 떠들던 캥거루족, 취업 포기 이런 뉴스 나올 때마다 실루엣을 남성으로 표기해서 남성들이 캥거루족, 취업 포기로 뉴스 내보낸 것을 반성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실제 여자가 더 많은데 마치 남성이 탱자탱자 놀고 취업도 안 하는 청년이란 표현으로 남성을 가스라이팅하는 언론. 청년이라고 하지 말고 그냥 대부분의 여성이라 표현해라 솔직히 라고 하셨어요. 저도 정말 우리 언론들의 보도 형태를 보면 청년으로 좀 묶지 말고 남자인지 여자인지 좀 이거를 좀 구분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보면 남자가 사고 친 거는 꼭 남자인 거를 좀 표시를 해요. 그런데 그게 아닌 경우, 여자인 경우에는 좀 숨기는 언론들의 보도 형태가 많이 보여요. 그리고 말씀하신 거대로 캥거루족 관련해 가지고 제가 좀 구글에서 검색을 해보니까 여자도 있긴 있습니다만은 남자처럼 묘사한 경우가 훨씬 많았어요. 음, 지금 지적하신 부분이 팩트가 맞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남자보다 여자들이 히키코모리가 많은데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혹시나 하게 되면 과거에는 몰랐으니까 그렇다고 쳐도 이제 알게 되었다고 한다면 남자 이미지를 좀 그만 넣어라. 어? 이 다 남자 이미지잖아요. 이런 거. 여자 이미지로 좀 바꾸어서 어, 방송에 하시는 것이 옳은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다음 댓글 보겠습니다. 인터넷상에서 다른 사람들의 행복한 일상을 담은 도시락 같은 거 이런 게시글에다가 입에 담기도 민망한 악플을 수백 건씩 쓰는 이유가 있었군요. 이 결과를 알기 전까지 개인적으로 욕이나 하고 말았는데 이제는 그들이 한편으로 불쌍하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이렇게 쓰셨는데 아마 밑에 내용 말씀하시는 것 같네요. 얼마 전에 여시에서 주부 비하 논란이 있었습니다. 남편 도시락 싸주는 유튜버한테 시종 드는 거냐? 니도 맞벌이인데 왜 도시락을 싸냐고. 어? 가부장제 선전하는 거냐? 악플을 막 달고 그랬나 봐요. 영상에도 악플 달고 여시 게시판에서도 논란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질투예요, 질투. 질투. 평범하게 알콩달콩 사는 모습, 행복하게 사는 모습이 질투가 나는 거죠. 특히 여시 같은 에프엠 세력들, 크게 두 부류라고 저는 보이거든요. 이거를 주도하는 세력들은. 첫 번째로 이 여성운동하는 첫 번째는 이 운동을 통해 가지고 국회의원 배지라든가 뭐 단체장을 한다든가 뭐 강사 같은 거 하면서 또 돈 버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이런 부류, 이들이 주도하고 또 그 다음으로 주도하는 부류가 뭐냐? 그거죠. 예를 들어서 진짜 여자로서 매력이 없다 보니까 남자를 빼앗긴 그런 여자들. 니체가 그 이야기 했잖아요. 니체가. 이 여성 운동하는 애들은 누구를 질투하는 거다? 남자를 빼앗아간 여자를 질투한다고.
남자를 빼앗아간. 그러니까 이런 게 나오잖아요. 평범하게 잘 사는 주부에 대해서 악플을 달고 뭐 시종 드느냐고 시비 걸고 이런 것도, 즉 본인들은 남자를 못 만났는데 알콩달콩 잘 사는 모습을 보면 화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두 부류가 에프엠을 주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범한 여자들은 이런 내용도 모르고 선동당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대한민국에서 일단 일 번 요기가 여가부잖아요. 여가부 없애야 되고, 특히 여성단체들한테 엄청난 지원금이 많이 들어가는데 이 지원금 다 끊어야 돼요. 다 없애야 된다. 어, 그래야 대한민국이 조금 정상화가 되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